경기도 시흥.
시흥이고 여기 간판이
한국 헬스치공협회.
한국 한국 헬스 치공협회래요, 여기가.
헬스치공협회. 예.
어, 여기 교육장이 엄청나게 크네요. 여기 보니까 한 육십 평 돼요. 어, 삼십 평, 삼십 평 나눠져 있는데 밖에서 봐볼까요? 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바른 자세 교정운동 전문 한방기공운동협회에서 이렇게 해서 센터인데, 여기가 지금 시흥의 무슨 동이죠?
그 저예요. 장곡동.
장곡동. 예, 이렇게 한방기공운동센터, 이분이 변현, 변연수 대표님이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밑에 보시면 안티에이징 헬스 치공부터 시작해서 다이어트부터 시작해서 치매 운동, 중풍 예방, 청소년 바른 자세, 또 기공의 효과, 아, 이렇게 해서 기공 효과, 기혈의 소통을 원활해주면서 있고요. 어, 여기에 또 가면 건신 역근경, 뭐 자세 교정부터 시작해서 또 이렇게, 어, 오금이부터 시작해서 또 팔단금, 또 이렇게 육자결해서 이렇게 기공은 특유의 부드럽고 유연한 동작의 심신유를 이렇게 해준답니다.
사대공공.
그래서 꼭 여기를 한번 찾아오세요. 이렇게 해서, 어, 들어가는 입구가, 아, 이렇게 해서 쭉 한번 봐볼까요? 음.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좋죠. 어, 밖에 보면 전경도 기가 막히네요. 안에 보시면 세팅도 너무 좋아가지고 인테리어도 너무 잘 돼 있어요. 천장 봐볼까요? 완전히 공연장 같지 않아요? 공연장. 그죠? 기가 막히죠? 예. 이 공연장 같은 느낌에 여러분이 모든 여기 기공에 관련된 세트가 다 돼 있어요. 오셔서 놀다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어서, 어, 안락한 이렇게 의자도 다 이렇게 있어요. 어. 여기 와서 그냥 힐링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 여기서 혹시 교육하고 싶으시면 여기에, 어, 빔 프로젝터도 다 설치되어 있어요. 위에 보시면 이렇게. 그래서 나중에 이 공간 놀러 오시면 아마 다 빌려줄 거예요.
활용.
원장님 여기 오시면 많이 좀 도와주세요.
네.
예.
활용할 수, 시간만 봐도 활용할 수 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여기도 하나가 있어요.
예.
숨은 치료, 치료실이 있습니다.
안에 또, 어, 치료실, 어, 사무실이 있고요.
네, 여기는 이제 치료실.
어, 여기 이제 치료실이 또 있어요.
아프신 분들.
예. 여기서 피곤하시면 여기서 주무셔도 가도 돼요.
음.
방 없는 분들은 여기서 일 박을 해줄 테니까 놀러 오세요. 예, 여기, 어, 데이트 코스로도 좋겠네요. 화이팅!